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예, 어, 한국은행 그 유월 이십팔일까지 신권 교부를 했거든요. 근데 내가 참 그 신권을 그, 그 좋은 번호로 바꾸기 위해서 참 한국은행에 많이 쫓아다녔습니다. 거의 매일 가듯이 했는데 불구하고 어, 요거는 이월 달에 한 달간 내가 이 신권을 그 모은 게거든요. 근데 여기 레이더 노트나 이런 걸 찾기 위해 가지고 그 했는데, 그 진짜 레이더 노트는요, 한 달에 한 개가 걸릴까 말까 하는 그런 거입니다. 한 번 가면은 네, 어, 오만 원권은 네, 답을 안 줍니다. 그 백만 원만 딱 줘요. 백만 원만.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 손으로 만지고 기, 집에 개수기를 거치 보면은 그 미사용으로 우리가 인정을 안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오만 원짜리는 아예 안 왔어요. 그리고 뭐 집에는 물론 뭐 다발 거는 뭐 몇 개 있지만은 그거는 뭐 그, 그, 그 여기에 가져오나 안 가져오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이 있거든요. 요거는 이월 달에만 딱 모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삼월 달에 내가 이거 지금 방송을 하는 기거든요. 방송을 하는 긴데 그 참 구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특수번호 좋은 번호 구하기가. 이게 오천 원 미사용입니다. 내가 이거는 절반을 빼가지고 그, 그 앨범 속에 미사용으로 이어놨죠. 어, 이거는 오천 원에 음, 그 다발 띠지 그대로 있는 기거든요. 다발 띠지 그대로 있는 기입니다. 이거. 어, 요거는 그 뭐고 이거 여기 이래 뭐 가면은 지문에 묻으니까 우리는 요래 그 모서리를 지지죠. 요 모서리를 딱 칩니다. 그, 저, 음, 요거는 레이더 노트인데, 이 레이더 노트를 하나 구하려고 해. 요거 한 달에 한 개씩 나올 겁니다. 아마 한국에 한번 다시 그 딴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어, 이게 어, 순번대로 나가니까 이게 한 번 갈 때마다 백만 원밖에 안 줘요. 백만 원. 그 이 레이더 노트 하나 구하려고 해. 어? 맨날 가야 됩니다. 매일. 하루에 두 번 가면 알, 알아서 안 줘요. 음. 그래가지고 이 레이더 노트는 하나 구하기가 한 달에 한 장씩밖에 못 구한다는 걸 내가 그 절실히 알았어요. 음. 그리고 요, 요거는 비닐 포장을 했거든요. 비닐 포장을 완전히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어, 여기 어, 오리지널 미사용 레이더 노트입니다. 어, 요렇게 포장을 비닐로 요렇게 포장을 다 해가지고 요렇게 다 해놔면 돼요. 어, 일단 예, 음, 만짜리 있는 케이스는 예, 여기 있거든요. 천짜리 케이스하고 틀리지. 요거는 천짜리 있는 케이스입니다. 요거는 만원짜리, 오천짜리 있는 케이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요렇게 작업을 해놔야 됩니다. 요래 비닐 포장해 가지고 예, 어, 그 요래 딱 넣어 가지고 요 뚜껑을 다 닫아놔요. 이거는 제 아무리 그 해도 이거는 예, 음, 밀폐된 기기 때문에 이 물에 빠져도 이 안에 뭐 물이 안 들어갑니다. 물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비닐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히 그 음, 진공 포장으로 딱 되죠. 요렇게 딱 해놓으면 요렇게 케이스로 딱 담으면 딱 됩니다. 어, 그래가지고 요 케이스를 이 레이더 노트 한번 구하려고 해. 그렇게나 쫓아다니는데도 이 구할 수가 없어요. 한 달에 딱 한 번 나오더라고. 딱 그야. 그 나올 때는 뭐 좀 기분 좋지 않아. 맨날 가면 허탕 칩니다. 갈 때마다. 어. 천짜리는 좀 자주 나오는 편인데, 만원짜리는 레이더 노트가 참 안 나옵니다. 그, 요, 요렇게 케이스를 작업을 하고, 예. 이 refilled 노트도 참 잘 안 오더라고요. 이 번호가. 이 refilled 노트인데, 음? 사이육, 그 다음에, 어, 이, 그때 이사가 나오겠죠. 이사가 나오겠죠. 어, 이, 사이육이 나오겠지, 이육. 어, 사이육. 어, 사이육, 사이육. 여기는 refilled입니다. 여기 refilled고, 예. 그래가지고, 요, 케이스를 요래, 이 케이스가 딱 맞는 기거든요. 어, 딱하게 들어갑니다. 어, 여기 리필 노트에. 어, 요거는 그냥 미사용입니다. 그냥 미사용.
어, 요거는 해당되는 번호가 없어요. 요거는 예. 그래서 비닐 포장을 안 했죠. 요거는 나중에 비닐 포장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 뭐고 미사용만 인정되지 어, 다른 거는 뭐 인정되는 게 없어요. 요딱 가위 딱 맞지? 어, 케이스가. 그래서 요러면은 만짜리 이제 완벽하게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완벽하게 포장이 다 됐어요. 이런 이제 케이스에 어, 그 다음에 오천짜리도 이게 오천짜리도 이게 한 다발밖에 안 줘요. 한 다발. 이게 또 많이 안 줍니다. 이거는 오천짜리는요, 찾기가 참 뭐 특수번호 찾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뭐 한 다발 뭐 저도 집 그 서구에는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어, 음, 요 천짜리가 요 레이더 레이더 노트입니다. 이 천짜리. 그럼 숫자 한 보시면은 대충 알겠지. 어, 중간에 사고 양가로 삼이면은 그 뭐, 그 리필 노트가 무조건 나옵니다. 어, 레드 노트. 레드 노트는 무조건 나오거든요. 이렇게 어, 딱 잡아시면은 그 통이 딱 맞습니다. 어, 그 이렇게 안, 안 하면요, 정말 이 모으기가 힘들어요. 음, 이게 그 그냥 이래 예를 들어서 이래 나나마에 변색이 돼요. 이게 세월이 가면은 이 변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반드시 비닐 포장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비닐 포장을 해야 됩니다. 이 레이더 노트에 음, 비닐 포장을 어떻게 하는 그 다 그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하는 방법인데 집에 있는 비닐 있지. 아마 천짜리는 삼호로 하고 만원짜리는 사호로 하면 될 겁니다. 그래 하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작업을 좀 빨리 할게. 예, 레드 노트, 음, 레드 노트. 음, 여도 레드 노트, 레드 노트 쓰리썸. <laughs> 이렇게 이제 보관을 해. 요래 이제 보관을 해보면 이건 손댈 이유가 없습니다. 음, 자기가 어디에 그걸 안 적어야 몰라서 그, 그럴 수도 있는데, 음, 요거는 refilled 노트 사일칠 사일칠이 나오지요. Refilled 노트 요렇게 또 포장을 딱 해가지고 요 케이스에 딱 담아놓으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는 사용전에 저, 저, 미사용인데 이거는 내가 비닐 포장을 안 했습니다. 음, 이거는 난 이제 또 작업할 때 또 다시 쓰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래 해놨어요. 오늘 예. 어, 선생님들 도, 음, 도중에 <laughs> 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은 예, 요 종이 딸랑이 되도록 해놔면 예, 자동으로 내가 방송할 때 자동으로 가 되거든요. 뜨거든요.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제가 또 알아서 더 해, 안 돼까지 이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음, 아이고, 이게, 이게 케이스가 너무 딱 맞게 이게 케이스 돼 가지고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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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스는 어, 이거 돈이 얼마 안 하기 때문에 그 뭐고 이래 어 그 뭐고 케이스 구해 가지고 이렇게 보관하셔요. 요거는 왜 포장을 안 하냐면은 미사용으로 쓸 때 그 하려고 제가 그 포장을 안 했거든요. 특수부는 뭐 레이더 노트, refilled 노트는 내가 포장을 해가지고 해놨는데 일반 그냥 미사용은 포장을 안 했습니다. 이렇게 어. 요, 이제 요렇게 포장을 해놔면은 이게 이제 어, 오래 갑니다. 이건 이제 비닐로 안 댕기고 이거는 비닐 용기입니다. 이거는 비닐 용기고 레이더 노트, refilled 노트, 레이더 노트, 레이더 노트 전부 레이더 노트거든요. 천단위는 잘 오는데 진짜 만짜리는 안 와요. 어, 레이더 노트가 안 와요. 한 달에 한, 한 번 올까 말까 해요. 특히 오천짜리는 더 안 와요. 뭐, 사용을 많이 안 하니까 만짜리하고 천짜리하고 사용을 많이 하지 오천짜리는 별로 사용을 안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오천짜리는 refilled 노트, 레이더 노트가 내, 내 구해놨기는 뭐, 그, 많이 구해놨는데 오늘 내가 요거 이십팔 일, 이월 이십팔 일 날 이제 그때까지 이제 끝난 끝난 걸 때까지 이제는 그걸 이제 음, 종합해서 이제 방송하는 겁니다. 이제는 신권 한국은행 가도 신권 안 줍니다. 신권 안 주니까 또 한국은행 쫓아가지 마세요. 이제는 뭐, 뭐, 저, 그, 지금 돌고 있는 그거 정사를 해가지고 다시 이제 그걸 갖다가 준다, 그대로 준답니다. 색으로. 이건 그렇죠. 뭐 색은 아니죠. 뭐 사용 다 사용행기죠. 사용행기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뭐 바꿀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미, 미사용을 구하고 특수 뭐 특정 번호를 구하기 위해서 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게 한국은행에서는 이제는 마저도 이걸 이제 그 먹고 안 주니까 이제는 미사용 구할 데가 없습니다. 구할 데가 없으니까 선생님들이 잘 판단해 가지고 단지 그렇게 그 뭐 어디든지 그 매입을 할 때 반드시 비닐 포장되어 있는 것을 매입하세요. 반드시 비닐 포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 그, 그래, 이제, 그, 어, 그, 그나마 그게 미사용으로 인정이 됩니다. 음, 선생님도 오늘도 또 감사하고, 예. <laughs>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음, 어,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은 복 받을 거요. <laughs> 오늘 제가 여기서 방송 마치고, 예. 다음에 좋은 영상 또 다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병득 수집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